안녕하세요, 새크리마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바로 디버프 관련 컨텐츠입니다. 여러분들 파티에 들어가시면은 이러신 분들이 많아요. 이제 뉴비분들이라서 나 파티에 들어가서 만약에 정화미션 파티를 할 때도 그냥 들어가서 그냥 일단 달린 다음에 일반 그냥 자기 평소에 사냥하던 대로 이렇게 fireball만 이렇게 갈겼다. 사실 이럴 수 있어요. 모르는 건 죄가 아닙니다. 근데 이렇게 fireball만 갈기시면은 파티에 도움이 1도 안 돼요. 예, 이제 파티 플레이를 할 때는 이제 상당한 트롤이기 때문에 제가 그 파티 플레이에 도움이 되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뉴비분들 이거 영상 중요한 영상이니까 좀 잘 들으시고, 제가 이거 디버프 종류를 풀로 설명을 했는데 32분짜리 영상이 나와서 좀 다시 찍고 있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약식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보호 스탯이란 게 이제 보호 마법보호 스탯이란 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받는 피해가 퍼센트로 감소합니다. 이 보호가 먼저 적용되고 방어가 적용되는 식이라서 39% 감소한 다음에 285 감소, 마법보호도 74% 감소한 다음에 189 감소, 이런 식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내 스탯인데 몬스터 스탯도 이게 방어보호, 마법방어, 마법보호가 다 있어요. 그래서 파티원의 딜량을 상승시키려면은 몬스터의 보호, 마법보호를 깎는 게 상당히 중요한 작업이 되겠죠. 여기까지 좀 이해를 하셨으리라 믿고, 그러면 보호, 마법보호를 깎는 스킬들을 알려드리면서 넣는 순서, 디버프 넣는 순서 이런 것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상태 지원이라는 이제 특성이 있습니다. 저도 이제 다른 거 뭐 피해 흡수 뭐 찍느라 이제 수련을 잘 못했는데, 만약에 파티에 상태 지원을 넣는 사람이 없으면은 이 4레벨 상태 지원이라도 몬스터에 넣어주셔야 됩니다. 예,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마비노기에 존재하는 유일한 몬스터의 방어보호를 퍼센트로 깎는 스킬입니다. 자, 순서를 이제 잘 기억해 두세요. 처음에 상태 지원을 넣습니다. 처음에 4, 2, 3, 1, 5, 2 상태 지원을 쓰면은 이게 선택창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상태에서 4, 4, 2 하고 몬스터한테 넣으면은 몬스터의 보호가 퍼센트로 깎이는 거고, 자, 순서가 있습니다. 상태 지원 넣고 하데스 미르였는데, 하데스는 보호가 10이 깎이는 반면에 용감한 양이는 보호가 15가 깎이거든요. 용감한 양이 넣어주시고, 하데스랑 중첩이 안 돼요. 용량이는 그 대신. 그래서 하데스가 약간 지금 고인이 됐죠. 고인이 됐죠. 상위 패시 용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연막 넣어주시고, 죽음의 무도 쳐주시고, 데스마커까지 이렇게 딱 하시면은 약식은 완료입니다. 약식. 그 다음에 자기가 좀 더 깎아주고 싶다 하면은 스크류 어퍼까지 이렇게 딱 넣어주시고, 예, 여기까지 하면은 아, 그래도 얘가 디버프 좀 넣었구나 합니다. 예. 그 다음에 자기가 마법사인데 파티에 Elemental Light 너클 쓰시는 분이 많아. 그러면은 데스마커 이후에 서포트 샷을 그냥 계속 넣어주시면 1인분이 넘습니다. 1인분이 넘어요. 근데 서포트 샷도 이제 개편이 됐기 때문에 패스업 내용 그대로 넘어오면은 서샷도 한번 쏘고 데스마커처럼 이제 10초 지속되는 스킬로 바뀐다고 합니다. 사실 그 파티에서 서포트 샷, 폭풍 같은 서포트 샷 마스터 달고 그냥 이것만 써도 1인분이었는데 좀 아쉽게 됐죠. 뭐 하여튼 이렇게 바뀌었고, 마법사 같은 경우에는 똑같아요. 상태 지원 4, 2 아니면 3, 1, 5, 2 이렇게 넣어주시고, 네, 일단 용감한 양이 아니죠. 마법사는 똑똑한 양이. 그리고 거기다가 이 케라우노스 이렇게 넣어주시고, 밑에 마법사는 이제 환상의 코러스 밑에 깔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면 환상의 코러스가 모든 능력치 이동속도 30% 감소거든요. 근데 마법 보호는 몬스터의 지력이 높을수록 마보가 상승하는데 지력 스탯을 30% 깎아주면은 마법 보호도 30% 깎이겠죠. 몬스터가 이 장판 위에서 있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장판기가 또 있어요. 이 하이드라 연성, 이것도 마법 보호를 깎아주는 스킬이고, 잿빛 연막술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제 마법 스킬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법사는 이제 여기에 더해서 프라가라우도 켜주시면은 상당히 좋습니다. 프라가라우는 적 타격 시 이제 마법보호 3 감소인데, 일단 그냥 넣으면 37,000이죠. 프라가라우를 다 긁어볼게요. 프라가라우 긁을 때는 블리스톰으로 긁어주면 아주 좋습니다. 블리스톰이 24방을 때리거든요. 근데 프라가라우도 24방이 적용돼서 이렇게 하면은 아까 47,000 떴잖아요. 크리티컬 떠도. 지금 어떠죠? 12만이 뜨죠. 그래서 이렇게 정화 미션 같은 프라가라우가 전부 긁히는 몬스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마법보호를 프라가라우로 긁어주면은 이렇게 14만도 뜹니다. Fireball이. 너구리랑 똑같은 거예요. 너구리. 하여튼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일단 여기까지인데 마지막으로 이제 한번 복습 한번 할게요. 자, 파티 플레이로 들어왔다고 가정합시다. 들어왔어. 자, 처음에 뭐 해야 되죠? 상태 지원 넣어야죠. 달려가서 상태 지원 4, 2 아니면 3, 1, 5, 2 이렇게 넣어주시고, 용량이 미르, <clears throat> 잿빛 연막술, 어퍼, 데스마커, 춤, 써샷, 써샷, 써샷 이렇게 쏴주시면은 파티원들의 클리어 타임이 아주 빨라지면서 어우, 저 사람 좀 디버프 좀 하는구나 이렇게 느낄 수가 있다. 자, 여기에 조금 더 넣으려면은 이제 브루나크도 있는데 <clears throat> 브루나크는 이 반신화 상태에서 브루나크를 드시게 되면은 이 왼쪽에 이게 활성화가 되죠. 이 활성화된 상태로 몬스터를 때리면은 이 때릴 때마다 몬스터의 방어 보호가 30 깎입니다. 테우두인이나 이게 근데 방어 보호가 이제 전부 다 깎이게 되면은 밸런스 파괴겠죠. 어쨌든 너구리한테 뭐 너클로 데미지 때리면 드로킥이 150만 데미지도 뜨고 하니까 일단 그래서 여기 정화 미션 같은 경우는 브루나크가 다 긁히긴 하는데 테우두인 미션부터 보스를 때리면 아, 브루나크로는 더 이상 보호를 깎을 수 없을 것 같다 이렇게 뜨면서 한 10대에서 11대 때리면은 풀브루가 됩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이렇게까지 알아주시면 되겠고, 자, 자기가 세인트 바드다 싶으면 이제 붕괴의 파동까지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예요. 자, 순서 메모장에 적어 놓으시고 상태 지원, 용량이 미르, 스크류 어퍼, 잿빛 연막술, 데스마커까지만 기억해 두세요. 마법사는 똑같긴 한데, 자, <clears throat> 상태 지원 4, 2, 똑똑한 양이, 케라우노스, 그 다음에 환코, 하이드라 이렇게 하시면 끝입니다. 여기까지 새크리마였고, 디버프를 제가 좀 길게 설명하려고 했는데 길게 설명하니까 32분짜리 <laughs> 영상이 나와서 뭐 이렇게 간단하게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목적은, 자, 파티에 들어갔을 때 fireball만 날리는 거는 여러분들 몰랐잖아요. 죄가 아닙니다. 죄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 파티 들어가서 정화 미션이나 뭐 길드 사냥 갔을 때 보스 몬스터한테 뭐 깨어난 심해의 군주 크라켄한테 fireball만 날리면은 이게 길드원이 속으로는 아, 저 씹새끼 저 뭐하냐, 아씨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진짜입니다. 님들한테 말을 안 하는 거지. 예, 그러니까 이렇게 fireball만 <laughs> 무지성으로 난사하지 마시고 디버프도 걸어주면서 자기가 인간 엘프면은 파티원이 너클로 딜을 한다 하면은 서포트 샷도 이렇게 날려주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새크리마였습니다. 구독이랑 좋아요를 하시면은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